안녕하세요. LH 청약센터입니다. 경기도 안성공도 참아름 국민임대주택 예비입주자 모집 안내입니다. 보증금 부담은 적고 월세까지 저렴한 국민임대주택은 최장 30년까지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는 만큼 자격이 된다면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기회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모집 세대수, 임대 조건, 신청 일정, 신청 자격, 신청 방법, 꼭 알아야 할 주의사항, 이 모든 내용을 정확한 수치로 한 번에 정리해드립니다. 더보기에는 공고문 원본과 단지별 상세 정보도 정리해 줄 테니 반드시 다시 확인해 주세요. 이번 모집 대상은 안성시 공도읍에 위치한 참아름 2단지와 5단지 국민임대주택 예비입주자 모집입니다. 이번 공고에서는 39형, 17평형, 100세대를 모집합니다. 39형 기준 임대 조건은 아래와 같습니다. 보증금 약 1,089만원, 월세 약 11만 9천원으로 월 10만원대로 국민임대에 살 수 있다는 건 정말 큰 장점입니다. 주변 원룸 월세 대비 절반 이하 수준이며 30년 장기 거주가 가능하다는 점도 매우 매력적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보증금을 더 납부하면 월세를 낮출 수 있고 보증금을 줄이면 월세가 소폭 올라가는 방식도 선택 가능합니다. 예시로 보증금을 증액 시 월세가 약 9만원대가 가능하며 보증금을 감액하면 월세가 약 14만원대로 가능합니다. 즉, 상황에 따라 본인에게 가장 유리한 임대 조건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신청 자격은 공고문 기준 2025년 11월 17일을 기준으로 합니다. 다음 세 가지 모두 충족해야 합니다. 첫째, 무주택 세대 구성원. 신청자 본인이 세대주 또는 세대원이어야 하고 세대 구성원 전원이 주택을 소유하고 있지 않아야 합니다. 분양권, 입주권, 지분주택도 주택 소유로 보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둘째, 소득 기준. 도시 근로자 월평균 70% 이하로 공고 적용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1인 가구 약 323만원 이하, 2인 가구 약 438만원 이하, 3인 이상도 동일하게 70% 기준으로 적용됩니다. 셋째, 자산 기준. 총 자산 3억 3,700만원 이하, 자동차가액 4,563만원 이하. 자동차가액은 중고차 시세로 평가되니 수입차 보유하신 분들은 특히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넷째, 순위 기준. 1순위는 안성시 거주자로 공고일 기준 안성시에 주민등록이 있는 분들이 모두 1순위입니다. 2순위는 주변 시, 군 거주자로 평택, 용인, 이천, 오산 등 인접 시군 거주자가 해당됩니다. 공고문에도 명시가 되어 있지만 1순위에서 모집 호수만큼 이미 접수가 되면 2순위, 3순위는 진행하지 않습니다. 신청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청약 접수일은 2025년 12월 2일 1순위, 12월 3일 2순위, 12월 4일 3순위로 접수하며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는 12월 12일 금요일, 예비 입주자 당첨자 발표는 26년 4월 17일 금요일입니다. 신청 방법은 온라인 접수만 가능하며 GH주택청약센터에서만 가능합니다. 단 65세 이상 고령자, 중증장애인 이 두 경우에는 현장 접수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도 대리 신청은 절대 불가능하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접수 시 유의사항은 청약 신청 후 내용 수정 불가하며 변경하려면 반드시 접수 마감 전에 취소 후에 재신청하셔야 합니다. 서류 대상자로 선정되면 소득, 자산, 무주택 여부를 2에서 3개월간 검증하게 되며 이 기간의 기준을 초과하거나 무주택 요건을 잃게 되면 즉시 탈락하게 됩니다. 안성공도 참아름 국민임대주택 예비 입주자 모집 내용을 핵심만 모아 쉽고 정확하게 정리해 드렸습니다. 이번 모집은 저렴한 보증금과 월세, 장기 거주 가능, 17평형 대규모 공급 이 세 가지 모두 갖춘 빈틈없는 공고입니다. 공고문 링크와 상세 정리표는 더보기에 모두 정리해 두겠습니다. 신청 전 반드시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모든 분들이 좋은 결과 있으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댓글로 궁금한 점 남겨주세요.